아 시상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어디 계시죠, 요시다 선생님은?
아니.
선생님. お元気でしたか?
하루 한 시간, 한 달에 완성.
입에 착, 시험에 착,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일본어 독학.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 일본어 천송 이송 선생입니다, 여러분.
皆さんお久しぶりです。吉沢先生です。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잘 읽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에 개정판이 나왔답니다. 와! 오늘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요. 요시다 센세 여기 약간 익숙하지 않으세요?
아, 약간 뭔가 이 느낌은 나는 솔로?
남자 1호 기무라 씨와 여자 1호 유나 씨가 아주 지독한 사랑 너 참 지독하다를 하고 있잖아요. 공부하려고 폈는데 아니 도대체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진도를 안 나갈 수가 없는 오늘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전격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또 남의 사랑 얘기가 그렇게 팝콘 <laughs> 먹으면서 보기 좋잖아요. 한번 들여다보려고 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자리를 이동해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 어떻게 전개되는지 과연 끝은 이루어질 것인가? 솔로 나라 탈출 가능? <laughs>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저 자리로 이동해보겠습니다.
고고! 자, 그러면 저희가 본격적으로 모니터링 하려고 이 자리로 이동해 왔습니다.
선생님 혹시 이런 프로그램 많이 보셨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나는 솔로 너무 좋아해서 매주 봐요.
제가 시리즈별로 다 꿰고 있지 않습니까? 1호 기무라라고 제가 이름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 키무라하고의 소개팅 옷부터 좀 선 넘은 것 같지 않아요? 이런 남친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약간 좀, 어, 개성 있게 잘 입으신 것 같은.
키도 크고 아 목소리 궁금하네요. 두 사람의 한번 첫 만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나 씨.
안녕하세요, 민준 씨.
이쪽은 기무라 씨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기무라 찌요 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김유나입니다. 저는 한국 학생입니다. 기무라 씨는 학생인가요?
아니요, 학생이 아닙니다. 회사원이에요.
아니요. <laughs> いいえ,学生じゃありません.
너 목소리가.
그러니까요. 소개팅 같은 거 일본에서도 많이 하나요?
일단은 저는 제대로 안 해봤어요. 소개팅 한 번도.
아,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한국에서는 많죠. 소개팅?
한국에서 약간 이거랑 분위기 비슷한 것 같아요. 서로 직업 소개하면서 어, 저는 학생인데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음.
이런 느낌?
근데 주선자와 함께 만나기도 해요?
네. 이거는 사실 빠져줘야죠. 네, 지금 약간 처음에만 잠깐 있는 것 같고 민준 씨가 좀 뭔가 모르는 것 같기도 한데 어, 두 사람이 또 움직이지 않을까요?
아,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음. 네.
기무라 씨, 어제는 휴일이었어요?
아니요. 휴일이 아니었어요.
토요일도 일해요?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출장이었어요. 이거 선물이에요.
이건 과자예요?
아니요. 그건 과자가 아니에요. 차예요.
키무라 씨 성격 진짜 좋네요.
아, 네. 깔끔하다.
토요일까지 그러니까 출장 가서 나는 주말도 일했지만 널 위해 선물을 샀다 했는데 받자마자 이건 과자예요?
음. 맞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엄청 친절하게 아니요 이건 차예요 라고 어 점수 좀 올려줘도 되겠네요.
음.
저 같으면은 어 너무 고마워요 이럴 것 같은데 유나 씨 티네.
음. 완전 T.
어 완전 선생님 MBTI 어떻게 되세요?
저는 E ENFJ입니다.
오, 저 ENFP.
오, 거의 비슷하다.
어 너무 비슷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받으면은
고마워요. 그래서 어, 너무 감사. 저는 준비한 게 없는데 이랬는데
이건 お茶ですか? <laughs> 귀엽기는 한데 어 뭐 아직은 이렇게 뭐 가까운 관계는 아니니까 적당히 고마워할 수도 있죠.
맞아요. 음.
음, 어쨌든 기무라 씨가 이렇게 출장 가서 선물도 사다 주고 너무 감동이다.
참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왠지 좋은 신호인 것 같은데요. 마침 또 뒤에 이렇게 벚꽃이 막 흩날리는 풍경까지 보니까 사랑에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laughs> 집에 가서 열어보면서 되게 좋아하겠죠? 아, 적당히 좀 하러 가시네요. <laughs> 그럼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유나 씨, 음료 중에서 무엇을 가장 좋아해요?
차를 가장 좋아해요. 기무라 씨는요?
저는 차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차보다 커피 쪽을 더 좋아해요.
저도 예전에는 차보다 커피 쪽을 더 좋아했어요.
아, 지금 몇 시예요? 4시부터 약속이 있어요.
약속이랑 저랑 어느 쪽이 중요해요?
대박.
어, あ、やばいやばい。
やばいっすね.
これはちょっとやばい展開。
음. 어.
아니 근데 차를 안 좋아하는데 커피 쪽을 더 좋아하는데 차를 선물로 사왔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어, 키무라 관심이 있구나.
음.
근데, 그랬는데, 4시부터 약속이, 約束があります.
그랬는데, 어,
이거 지금 무슨 말이죠?
무슨 말일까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게, 안 그래도 이 한국과 일본의 연애 스타일이 좀 다르다.
뭐지?
이런 것 때문에 이게 관심이 없는 거, 돌려서 말하는 거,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유나 씨가 약간 flirting을 해본 것 같아요.
음.
어느 쪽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와, 갑자기.
그러니까요.
어.
이거 원래도, 원래도 있었는데 뭔가, 아니, 이렇게 보니까 어, 진짜 새로운 내용처럼 보이고, 아, 유나 씨 잘했다.
그러니까요. 좀 처음 본 것 같은데? 오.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약속 갔을까요?
가면은 진짜.
한 30분만 더 있다가 그랬겠죠? <laughs> 선 넘는다. 아, 이로 너 잘못했다.
음.
아, 봅시다. 다음.
기무라 씨, 직접 요리를 만들어요?
네, 어제는 카레를 만들었어요.
오, 料理ができる人.
오, ポイント高いですね。
오, 요, 요생남, 요생남.
여세남!
와, 요생남. 섬세한데 요생남이기까지. 대단하네요. 근데 약간 걸리는 게 언젠가, 언젠가, 그죠?
음.
약간 먼 시점을 기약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언제 부르려고 이렇게 날 설레게 만드는 건가?
네.
괜히 이렇게 밀당을 하는구나. 어머, 남자 1호 지금, 어! <laughs> 여기에 지금 대왕이 돼가고 있어요. 어, 완전 킹카, 킹카. 아우, 요새 킹카라고 하나요? 아, 그럼 한번 더 이어서 볼게요.
음. 네.
일본의 여름은 즐겁네요.
그렇죠? 아, 저쪽에 빙수가 있네요. 먹지 않을래요?
죄송해요. 저 차가운 것은 그다지 먹지 않아요. 기무라 씨, 함께 사진을 찍지 않을래요?
좋아요.
오늘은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어, 뒤에 불꽃놀이까지 있고 옷 너무 예뻐요. 근데 다 똑같이 이렇게 기모노 입고 있는데 축제 때 원래 이런 복장으로 가는 거예요?
네, 유카타라고 해서.
아, 아 유카타 맞아 맞아.
네. 저도 집에 하나 있어요.
어 진짜요? 보고 싶다. 그러게요. 이런 것도 지금 사주고 타코야끼도 사주고 빙수는 자기가 안 먹는다 그러고 막 한참 물 올라가지고 이제 사진 찍자 했는데 마지막 말 들으셨어요?
음. 네.
슬슬 갈까요?
어,
하이킹 밤에 이렇게 입었는데 산책이라도 좀 하고 가야지 예쁘게 입었는데 사진 찍고 그죠?
너무 밀당이 심한데?
음, ちょっと期待外れです ね。
어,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니, 지금 유나가 약간 용기 내서 자주 얘기를 하는데 뭔가 표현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마음에 없는 거 아니야? 아, 두 사람 진짜 데이트 계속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불꽃놀이도 하고 너무 분위기 좋은데.
그러니까요. 분위기 있고.
아, 근데 이 와중에 저 뒤에 타코야끼가 혹시 저희도 타코야끼 어떻게 한 접시 할 수 없을까?
아, 배고파요.
타코야끼.
ください、たこ焼き。
와, 왔습니다. 축제다, 축제!
いただきま
오마츠리! いただきま아, 타코야키. 아, 또 이때 우리가 일본어 공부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선생님, 타코야키가 무슨 뜻이죠?
음, タコ는 문어라는 뜻이고 焼き는 焼く의 명사화입니다.
음. 그럼 문어구이라는 뜻이군요.
음,
너무 맛있겠어요. 문어구이, 타코야키.
어,
아, 우리도 축제 분위기를 즐기면서 타코야키를 먹어봅시다. 축제 때 타코야키 많이 먹나요?
네, 무조건 먹어야죠.
아, 타코야키. 여기 ビール가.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벗어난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코히코히야. 아, 너무 시원하게. 아, お先に.
뭐 가츠오부시가 음, いっぱい。
어! 가츠오부시. 와, 美味しそう.
いただきます。 음, 음,
先生、お味はいかがですか？
美味しいです。うんタコが2つ入ってました、今。
二つやばい、すごい。 엄청 큰 타코가 入ってます。
うん。
お美味しいです。
ソースも甘いです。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萌え萌えキュン。
카레가 완성되었습니다. 뜨거우니까 냄비에는 손대지 마세요.
그리고
자, 어서 드세요.
우와, 냄새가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기무라 씨, 이 카레 맵고 너무 맛있어요.
정말요? 다행이다. 한 그릇 더 어떠세요?
아니요, 이미 충분해요. 저 좀 다이어트를 해야 해요.
다이어트 하지 않아도 돼요. 오늘은 다이어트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 네가 1g도 사라지지 않았어. 넌 지금 그대로가 예뻐.
어, 좋아요.
노력을 다이어트 안 해도 된다고 말해준 남자 어떤가요?
어디 있어요?
결혼 각이죠?
미요시さん.
어, 여기 요리도 잘하고 너무 행복하네요.
음.
하지만 조금만 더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폭스폭스!
음.
<laughs> 아, 이 정도도 충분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만 더 당겨주는 사귀자고 얘기를 했겠죠?
모르겠어요. 약간 일본 남자는 조금 소극적인 면도 있다고 하니까, 음.
아, 음. 아, 좀 조심스럽구나. 이럴 때 여자가 먼저 당기면 어떤가요?
어, 그래도, 음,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저는 남자라서 잘 모르겠네요.
음. 아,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 또 두 사람의 관계가 이렇게 무르익어 가는 게 너무 부럽네요. 다이어트 안 해도 돼.
음.
선생님 다이어트 안 해도 돼요.
아, 아, 진짜요?
선생님 1g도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함께해요.
함께해요. 우리끼리라도 우리끼리.
실은 다음 달 중국에 전근 가게 되었습니다.
예? 그런, 갑자기요?
네. 지난주에 듣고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실은 요전에 만났을 때 유나 씨에게 말하려고 했습니다만 좀처럼 말할 수 없어서
일본에는 언제 돌아오세요?
아마 2, 3년은 못 돌아올 거예요.
음.
하지만 중국은 일본에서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때때로 만날 수 있겠죠?
어, 뭐야?
네. 하지만 유나 씨는 내년에 대학을 졸업하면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저는 일본에서 취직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기무라 씨는 이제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탈락입니다.
아니,
지금 어, 일본에서 취직하려고 생각하고 있다고 했는데 2, 3년은 못 돌아온다고? 어, 그치만 많이 놀랐어요? 어, 게다가 이걸 너무 멋있게 저도 놀랐습니다. 얘기하니까.
이거는 어장이죠, 어장.
아, 어장관리 안 돼요.
그러니까요. 어머.
근데 장거리 연애? 아, 가능하세요?
遠距離恋愛라.
음,
저는 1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2, 3년, 뭐 제가 중국으로 가면 되죠. 하지만 지금 기무라가 오지 마. 약간 이런 신호를 주고 있는 건가요?
그쵸. 약간 기다려달라 이런 말도 없고 그냥 다른 얘기로 꺼냈으니까.
음,
음, 너무 답답해요.
그러니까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죠? 솔로 나라에 갑작스러운 위기가? 다음으로 안 넘어갈 수가 없겠네요.
빨리 보시죠.
기무라, 용서하지 않겠어.
키무라, 이 자식.
중국은 지금 매우 춥다고 해요. 눈도 많이 내리고 있다는 것 같아요. 기무라 씨, 몸 조심하세요.
네, 고마워요. 유나 씨의 울 것 같은 얼굴을 보니 좀처럼 발이 움직이질 않네요.
오, 약간 소름이.
저도 기무라 씨가 가버리면 너무 쓸쓸해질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이 서 있네요.
연휴라서 여행 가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시간이 됐으니 갈게요.
네, 몸 조심하세요.
근데 뭔가 목소리가 되게 무거운 것 같아요.
음, 맞아.
이게 일본 남자분이 다양하시겠지만 울 것 같은 얼굴을 보니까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 말이 굉장히 진솔하게 약간 날 잡아줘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 좀 기다려줘 우리 같이 연락하면서 유지하자.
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돌려서 말하는 내 마음 알지?
음, 그러니까요.
약간 이런 느낌? 아, 쓰요시.
너무, 너무 슬퍼. 아니 또 이렇게 추운데 혼자서 가니까 그죠? 이렇게 눈빛을 계속 보내고 있잖아요.
음,
차마 들어가지 못하고.
아,
두 사람이 헤어지는 마음이 참 마음이 아닐 것 같아요.
아, 둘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럴까요?
응? 어?
뭐야 이거? 끝이에요 이게?
어?
아니 여기서 여기서 어떡하는 거야? 이 무슨 다음 얘기를 해주세요. 네. 다음 얘기 어디, 어디 있어요? 다음 얘기 알려주세요. 빨리요.
아 진짜? 여러분 다음 편이 후속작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5년 동안 궁금했던 이 이야기의 결말. 두 사람은 과연 2, 3년 뒤 중국에서 만났을까요?
아, 제발!
여러분과 함께 레벨업하고 있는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두 사람의 뒷이야기와 함께 더 높은 레벨의 일본어 함께 공부해보아요. 빨리 내놓으란 말이야! 언제 나오냔 말이야! 기무라 기무라! 궁금해요!
저희와 함께 본 키무라 씨와 유나 씨의 사랑 이야기 어떠셨나요? 역시 남의 연애가 제일 재밌죠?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더 재밌는 내용들이 가득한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개정판 함께 공부해봅시다. 두 사람의 뒷이야기도 들여다보자고요. 착 붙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
네, 会いましょう.
에이마쇼, 짜네.
바이바이.